안녕하세요, 알았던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질문하신 사항 있으면 많이 올려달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많은 질문을 올려주셔서 이거 좀 정리하느라 시간이 걸려서 좀 늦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아무튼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영어 실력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제 영어 실력은 얼마나 되는지, 혹시 다른 참가자분들의 실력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영어라는 게 수치적으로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좀 말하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일단은 공인된 영어 실력으로는 제 거는 제 오픽 IH, 제 토익 스피킹은 레벨 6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요. 공인된 시험 성적은 그렇고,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 실력은 한 중상? 중에서 조금 더 높은 이제 사이에 정도 되는 실력이 된 것 같아요. 알아듣는 거는 이제 약간의 배려가 있으면은 알아듣는 거는 문제가 없고, 말하는 것도 이제 제가 생각하고자 하는 이제 표현은 다 할 수 있으니까 한 중에서 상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가자들의 영어 실력은 좀 극과 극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잘하는 사람도 많고, 그 사람들은 일단 해외에서 거주 경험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짧게는 1년, 길게는 6년 정도 해외 생활을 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저보다 훨씬 잘하고, 아니면은 영어를 그렇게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여기서 영어를 배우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영어 실력은, 참가자 사람들의 영어 실력은 되게 극과 극이고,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단 영어 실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인도는 땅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언어도 많고, 그래서 다른 지역에 가면은 그 사람의 말을 이제 알아듣지 못하니까 영어를 상용어로 쓰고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상황이나 시골이 아니면 대도시 같은 경우는 영어를 써도 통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일단 영어를 하면 할수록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직장을 가지는 데에도 유리하고 생활함에 있어서도 영어를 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업 자체가 일단 영어로 진행이 돼요. 대부분 한 80% 이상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를 못하면 수업을 따라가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직 한 3개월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 영어 실력을 최대한 높여오는 게 아마 수업 듣는 데도 유리하고 취업하는 데도 유리하고 여기서 생활하는 것도 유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는데 영어 실력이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참가한 사람들을 보니까. 근데 어찌됐든 취업을 하거나 생활을 하려면 영어를 잘하면 잘할수록 좋으니까 일단 최대한 많은 영어 준비를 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다음 질문으로는 두 번째 질문으로는 인도로 출발 전에 어떤 것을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도의 겨울에 해당하는 날에 왔기 때문에 되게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아마 제가 가져온 준비물은 거의 해당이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그때는 전기장판이나 패딩 그런 것도 많이 필요했는데 이제 아마 다음 기수 3기에 오시는 분들은 아마 여름 옷을 많이 가져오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7월에 시작해서 12월에 끝나니까 아마 더운 날만 겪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두꺼운 옷 같은 거는 아마 가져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음식 같은 것도 이 수업받는 구르가온이라는 지역이 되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동아시아 사람들이 되게 많은 사는 지역이어서 식료품도 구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음식들도 한식당이 되게 많아가지고 거기서 얼마든지 사 먹을 수 있어서 일단 가격 자체는 일단 좀 더 비싸긴 하지만 다른 짐들로 채우고 아마 음식 같은 거는 남는 자리에다가 음식 같은 것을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다른 거는 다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옷들이나 그런 건 다 사람 사는 데니까 다 구할 수 있어서 따로 그냥 평소 그냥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개인적인 거는 다 가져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못 가져왔다 하더라도 여기서 살 수 있으니까 크게 준비물 같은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현지 기숙사 생활이나 환경, 어려움이나 불편함이 큰지 궁금합니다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지금 기숙사는 이제 2인 1실로 사용하고 있고, 기숙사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생활하기에는. 왜냐하면은 일단은 아직 저는 겨울이 왔기 때문에 에어컨을 켜보진 않았지만 에어컨도 있고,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학교 자체가 약간 외곽으로 떨어져 있는 좀 도시내보다는 좀 더 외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끄러운 데도 아니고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 우버를 불러서 릭샤나 차를 타고 나가면 한 5분 10분 정도면은 금방 몰이나 한식당에도 금방 갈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비슷한 질문 받았는데 혹시 치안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 어떤지 하고 기숙사분들 여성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 물어보셨는데, 일단 여성 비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단 19명으로 와서 여자 7명, 남자가 12명이 함께 왔어요. 여자분 7분이 계시는데 7분 중에 이제 5분은 이제 인도에 거주 경험 있으세요. 그리고 3분 정도는 한 2년 이상 장기 거주하셨고, 한 분은 여행으로 오셨고, 그리고 한 분은 교환학생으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분들도 다시 오신 걸 보면은 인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게 다시 왔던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치안이 좋지 않다는 얘기는 한국에서도 저도 많이 들었는데 다른 지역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시골 지역은 더 심하겠지만 구르가온이나 뉴델리 지역은 그래도 관광객이나 동아시아 지역 직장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런 거를 느끼는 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같이 얘기를 해보면은 그런 얘기는 아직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성희롱이나 성 관련된 그런 사건들은 아직까지는 일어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활비에 대해 질문을 또 많이 받았는데 생활비는 솔직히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인 베이스라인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내가 밖에도 안 나가고 살 것도 없고 그러면은 한 달에 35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한 달치 기숙사 비용이 25만 원이고 이제 한 달치 식비, 이제 현지식으로 나오는 기숙사 음식이 이제 10만 원 정도 하는데 이제 그 10만 원의 음식에는 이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점심과 저녁 사이에 스낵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총 4끼를 주는데 한 달에 10만 원이에요. 일주일 내내 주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한 달에서 10만 원 정도 하는 가격에 4끼를 먹을 수 있는데 물론 한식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먹을 수는 없어요. 저도 음식이 되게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맨날 먹으면 질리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35만 원이 술도 안 마시고 나가서 놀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 드는 최소 비용이고, 근데 사람이라는 게 나가긴 나가야 되잖아요. 뭐든 사야 되고 뭐도 다른 것도 먹어야 되고 인도에 처음 오셨으면은 이제 여행도 가야 되고 하니까 35만 원으로는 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적게 쓰는 편이에요. 많게 쓰는 사람은 한 달에 100만 원 쓰시는 분도 봤고, 물론 그 35만 원 빼고 따로 100만 원만 쓰시는 분도 봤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적게 쓰는 편인데 한 달에 한 35만 원 제외하고 한 개인 용돈으로 한 30만 원에서 35만 원, 평균 한 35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 안에는 차량값이나 내가 따로 사 먹는 마트 가서 사 먹는 값이나 그런 게 포함되어 있고, 영화를 본다던가 그런 게 포함되어 있는 비용이라서 그냥 한국처럼 사는 거는 한 30만 원, 35만 원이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술 마시고 하면은 비용이 좀 더 나가니까 그런 거는 좀 더 감안하셔야 되고, 생활비에 대한 예를 하나 드려보자면 전체적인 생활비 자체는 되게 싸요. 왜냐면은 교통비나 마트에서 물건 사는 값은 한국의 한 절반 정도 되는 가격이면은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건 되게 싼데, 외식 비용은 생각보다 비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르가온이 되게 발전된 도시고 외국인들도 되게 많이 살기 때문에 외식 물가는 한국만큼 비싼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한식을 말하면은 일단 김치찌개가 한 600루피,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하는 거고, 삼겹살 같은 거는 마트에서 사서 하면은 그나마 좀 더 싼데, 그냥 한식당에서 사 먹기 하면은 800루피, 1000루피에 한 세네 줄? 이건 또 가게에 따라 다르니까. 그래서 외식 물가는 진짜 비싸고, 외식 물가는 현지 음식을 먹어도 좀 비싼 게, 좀 있는 식당 같은 데 가서 먹으면은 뭐 한국 식당에 못지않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하나에 뭐 3, 400 정도 하니까. 근데 뭐 진짜 완전 델리 가서 로컬 음식으로 먹으면 훨씬 가격이 싸긴 싸요. 한번 델리 식당에 갔는데 뭐 탄두리 치킨, 뭐 버터, 난 뭐 그런 거 해서 먹었는데 배부르게 두 명이서 먹었는데 한 600루피, 650루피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구르가온에서는 현지 음식을 먹어도 비싸긴 비싸요. 오늘 질문은 한 4가지 정도로 맞춰봤는데 아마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질문들을 올려드릴 것 같아요. 질문들을 뭐 영어 수업의 질이나 뭐 일기에 대한 이야기랑 진짜로 취업의 양질의 일자리가 소개되어지는지 이 질문도 많이 받았는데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